현재 하우스키핑으로 들어가서 하고 있어요.
호텔에서 하우스키핑을 하고 일식집에서 웨이트리스를 해요. 정신적으로 힘든 면도 분명히 있어요. 내가 여기까지 와서 왜 이걸 하고 있지 이런 것도 분명히 있고.
안 된다. 그래서 <laughs> 참다 참다 제가 막 울면서 좀 이렇게 매달렸어요. 사정을 했지.
저희 어머님은 좀 취업 준비를 취업을 바로 했었으면 했었고, 저는 지금 안 가면 진짜 제 꿈이 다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
대견하기도 하지만 어찌 보면 좀 냉정한 것 같고 지만 아는 것 같아서 좀 서운할 때가 많아요.
그래도 더 늦기 전에 예, 한번 제 인생을 살아보고 싶어서 왔어요.
일할 때 보면 가족들이랑 밥 먹으러 오잖아요. 그러면 그리워요. 음, 같이 밥 먹고 싶어요.
먹고 싶은 건 한국에서 다 먹고 뭐 엄마가 맛있는 것도 해주고 막 이랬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.
뭐 먹을 때, 먹을 때 걔 겉절이를 좋아해요. 겉절이 이렇게 담으면 걔 생각이 나는 거야.
같이 앉아있는 상이 되게 그리우니까.
꿈을 위해 선택한 낯선 곳에서의 생활. 당연했던 일상들이 사무치게 그리워집니다. 우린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춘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기로 했습니다.
네, 이걸로 네.
난 척하기 그렇게 싫더라고요. 아기자기하고 이거에 몰래?
어?
어, 주저니까.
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.
몰래 차려진 밥상엔 엄마가 해주시던 음식이 집에서 쓰던 그릇에 담겨 나왔습니다.
아, 난 이런 밥상은 아직 못 봤어요.
이것도 우리 거 같은데?
진짜 왕.
어, 이거 내 건데?
보셨어요? 먼저 놔둬.
그리고 그 순간.
네? 응?
예, <clears throat> 들어오세요.
네.
어?
진짜 엄마야.
나랑아. 엄마!
왜 울어? 응? 아유, 힘들지? 응?
이 낯선 곳에 우리 아들은 처음에 와서 어떻게 다녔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네. 너 잘하고 있어서 또 고맙고 어, 우리 딸 또 대견해. <laughs>
당당한 모습으로 정말 우리 딸 대단하다 할 정도로 해가지고 왔으면 엄마는 그 이상 꿈이 없. 사랑한다 우리 딸.
네, 열심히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도 믿어요. 그렇게 될 거라고.
엄마라는 존재 자체가 그냥 사람 자체가 다가오는 것 자체가 선물이 된다는 게 정말 이게 정말 결정적인 힘이 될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꿈을 향해 달려가는 길은 때로는 힘들기도 합니다. 그 순간 가장 힘이 되는 건 당신 곁에 소중한 사람들. 그 어떤 순간에도 가장 소중한 것은 포기하지 않도록. The Real Life Company AIA 생명.